주부 전문 브랜드 스네일셉에서 출시한 스네일셰프 후후 양면팬, 후후 양면 프라이팬. 뒤집으세요. 요리가 됩니다. 배출구멍 아웃! 쇠구슬 연소 시스템으로 냄새와 연기를 한 번에 잡았습니다. 더 깔끔하게 뒤집는 새로운 방법. 후후 양면팬, 후후 양면 프라이팬으로 함께 하시기 바랄게요. 6.9cm에서 8.9cm까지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니까 통구이 오케이, 찜 요리도 오케이, 모든 요리를 부담 없이 분리형 자석 손잡이로 두 개 후라이팬 사용 가능. 보다 더 경제적으로, 보다 더 편리하게 주방의 판을 뒤집어 보세요. 구성 보여드릴게요. 대형 양면팬과 중형 양면팬을 두 종을 가져가시는 첫 번째 구성 준비되어 있고요. 대형 양면팬과 28cm 후라이팬을 가져가시는 두 번째 구성, 그리고 중형 양면팬과 대형 양면팬, 28cm 후라이팬과 28cm 강화유리 뚜껑까지 총 세 가지 구성, 원하시는 구성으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원자연입니다. 여러분 고기 좋아하시죠? 저 고기 진짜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집에서 고기 한번 구워 먹으려고 하면 어떠세요? 망설여지는 게 사실이에요. 냄새 때문에, 그리고 연기 때문에 집안에 진동하면 진짜 골치 아프잖아요. 그런데 또 매번 밖에 나가서 외식하려니 고기 가격 매번 부담되는 게 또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냄새 걱정 없이, 연기 걱정 없이 맛있는 고기 요리 해 드실 수 있는 후후 양면팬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왜 이게 일반 팬과 다르냐? 양면팬 그냥 양면팬이 아니고요. 특허받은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후후 양면팬만의 특허받은 기술력 제가 전해드릴게요. 자, 따라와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내부 유입구로 연기 중에, 그 공기 중에 나는 연기와 냄새가 계속해서 유입이 됩니다. 들어가서요. 그리고 외부 배출구로 빠져나가게 하는 시스템인데요.
가스불이 연소를 시켜주니까 왜 먼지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유해물질 걱정되시잖아요. 우리 아기 정말 맛있는 건강한 것만 먹이고 싶잖아요. 이제는 쇠구슬 연소 시스템을 통해서 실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보시면요, 쇠구슬이 있어요. 이 쇠구슬이 계속해서 그 냄새들, 연기들 빨아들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밖으로 배출해주니까 이제는 더욱더 안심하고 우리 아기한테 맛있는 요리들 맛있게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주부 전문 브랜드 스네일셉에서 출시한 스네일셰프 후후 양면팬, 후후 양면 프라이팬. 뒤집으세요. 요리가 됩니다. 배출구멍 아웃! 쇠구슬 연소 시스템으로 냄새와 연기를 한 번에 잡았습니다. 더 깔끔하게 뒤집는 새로운 방법. 후후 양면팬, 후후 양면 프라이팬으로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6.9cm에서 8.9cm까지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니까 통구이 오케이, 찜 요리도 오케이, 모든 요리를 부담 없이 분리형 자석 손잡이로 2개 후라이팬 사용 가능. 보다 더 경제적으로, 보다 더 편리하게 주방의 판을 뒤집어 보세요. 구성 보여드릴게요. 대형 양면팬과 중형 양면팬을 두 종을 가져가시는 첫 번째 구성 준비되어 있고요. 대형 양면팬과 28cm 후라이팬을 가져가시는 두 번째 구성, 그리고 중형 양면팬과 대형 양면팬, 28cm 후라이팬과 28cm 강화유리 뚜껑까지 총 세 가지 구성, 원하시는 구성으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선 요리 언제 해 드셨어요? 기억도 안 나신다고요? 생선 요리 하나 할 때도 없으면 아쉬운 게 바로 이 양면팬입니다. 이왕이면 특허받은 후후 양면팬으로 집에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하나에도 기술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내부 유입구를 통해서 들어온 게 쇠구슬 연소 시스템에 의해서 외부 배출구로 배출이 되는데요. 바로 이 디자인도 기술력의 결정체인 셈이죠. 지금 보시면 이 풀 보이시죠? 가스불과 맞닿는 이 부분 안에 지금 보면 약간 스마일 모양 이게 보이는데요. 저게 뭐지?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쪽으로 빠져나오면 자연스럽게 유해물질, 연기, 그런 먼지, 이런 안 좋은 것들이 골고루 퍼져나가서 잘 연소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디자인 하나에서도요, 고객님의 건강을 생각했으니까요. 이제는 자신 있게 건강하게 맛있게 냄새 걱정 없이 연기 걱정 없이 요리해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다양한 요리들 해 드실 수 있는, 자, 얼마나 안전하게 해 드실 수 있는지 코팅 설명해 드릴게요. 프라이팬은 코팅이 정말 생명이죠. 지금 보시면 안쪽에는 불소 코팅 해드렸어요. 논스틱 코팅이기 때문에 흠집 없이 깨끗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냄새가 들러붙지 않고 정말 요리가 들러붙지 않기 때문에 쓰신 다음에 키친타올로 그냥 닦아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요리하고 나서 특히 튀김 요리하고 나면 어때요? 설거지하는 거 일이잖아요. 뭐 밀가루 사용하시기도 하고 막 스트레스 받기도 하는데 깨끗하게 깔끔하게 가볍게 키친타올로 닦아만 주면 되니까 이제는 스트레스, 설거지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실 수가 있습니다. 튀김 요리할 때 받으셨던 그 스트레스 날려보시고요. 바깥 코팅 보여드릴게요. 바깥 코팅 보여드리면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어요. 세라믹 코팅이기 때문에 정말 내구성 좋게 튼튼하게 만들어 드렸거든요. 이왕이면 한 번 들여놓는 프라이팬 오래오래 정말 예쁘게 쓰셔야 되잖아요. 이왕이면 흠집 없이 새 것처럼 쓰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손잡이 부분. 자, 손잡이 부분도 우리 오래오래 쓸 거니까 손목에 무리 가지 않아야 되잖아요. 뒤집을 때마다 무리 간다면 그거 정말 골치일 텐데요. 왜 손목 터널 증후군 이런 거 있잖아요. 주부들에게도 옵니다. 왜 회사 사람한테 온다고만 생각하세요? 그런 거 아니고요. 주부들에게도 찾아올 수 있는 손목 터널 증후군 미리미리 예방할 수 있게 그립감 좋게 <laughs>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자석식 개폐라서요. 아주 편하게 뒤집을 때 부담 없이 딱 달라붙는 소리 느끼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지금 보시면 분리시켰잖아요. 1+1인 것처럼, 마치 1+1인 것처럼 명절 때 다양한 요리들, 다양한 구이들 해야 될 때 두 개인 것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겉은 타고 속은 익지도 않고 어느새 냄새에 연기까지 집안이 가득한데요. 대책이 정말 시급합니다. 실용적인 요리의 새로운 시작, 스네일 셰프과 함께하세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특허받은 가스연소 방식으로 요리하는 순간에도 인체에 유해한 연기와 냄새들을 확실하게 태워주니까요. 이제는 안심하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남편 술안주도 한 번에 가능하고요. 6.9cm의 충분한 두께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통닭까지 양념팬 하나로 오케이입니다.